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 말씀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어라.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에게 다시 새 힘을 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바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 부으시어 나를 귀한 손님으로 맞아주시니 내 잔이 넘칩니다. 진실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 나를 따르리니 나는 주님의 집으로 돌아가 영원히, 영원히 그곳에서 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좋으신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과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위에 함께 하시길 빕니다. 그리고 계속 혼란 중인 이 나라 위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가 함께 하시길 빕니다. 오늘은 한 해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혼란스럽지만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차분히 하고 살아온 날을 감사함 속에서 돌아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파교회는 지난 한 해 동안 서로의 짐을 져주는 마음으로 라는 표어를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그 마음으로 두 개의 교회, 우리 은평 청파교회와 숨빛 청파교회를 분립 파송했습니다. 당회 때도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를 위해선 많은 교우들이 파송에 참여했습니다. 330명이나 파송해서 교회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적으로 많은 재정을 소요해야만 했습니다. 보내는 이들은 나가는 이들과 새로 세워지는 교회를 위해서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나간 이들은 새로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최선을 또한 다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지냈던 교우들과의 헤어짐은 아쉬웠지만 그 두 교회가 건실한 교회로 서가는 모습을 볼 때 참으로 감사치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종에 있는 세종 청파교회도 크게 도울 수 있었습니다. 세종 청파교회는 개척한 지 5년이 되면서 교인이 더 늘어났고 그 늘어난 교인들과 예배드리기 위한 더 큰 예배 공간이 필요했던 차에 그 새로운 공간 마련하는 일에 청파가 크게 힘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일 하나하나가 쉬운 일이 아니었으나 서로 짐을 져주려는 마음으로 감당했기에 아름답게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청파교회는 담임자가 교체되기도 했습니다. 우리 김기석 목사님께서 청파교회를 27년 동안 담임 목회를 하시다가 은퇴를 하셨습니다. 저는 21년 전 2003년 1월에 청파교회를 처음 오게 되었는데, 그때 김기석 목사님이 저를 앉혀놓고 청파교회에 대해서 소개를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김 목사, 우리 청파교회는 서울 중심에 있지만 시골교회 같아. 어르신들이 많아. 그리고 그렇게 크지 않아. 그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때만 해도 주일날 이 공간에서 예배드리던 인원이 11시 예배 한 번이었는데 한 200명 정도였습니다. 김기석 목사님은 이 강단에서 청파교회 교인들을 향해서만 말씀을 전하지 않으셨고 한국교회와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한 사람 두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고 새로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청파교회는 지역교회 개념을 뛰어넘어 평화한 세상을 여는 녹색교회라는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된 것입니다. 오늘의 청파교회가 이르기까지 김기석 목사님의 수고와 공이 참으로 큽니다. 질병으로 말미암아 좀 조기 은퇴를 하실 수밖에 없었지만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아직 건강 유지를 잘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걱정도 됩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를 하실 때보다 더 바쁘게 지내세요. 이곳 저곳 많은 곳에서 부르시고 또한 부르심을 받은 데는 거절치 않으시고 가시면서 걱정이 될 정도로 바쁘게 지내시는데 여하튼 건강을 잘 관리하고 계십니다. 계속 건강히 잘 지내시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저는 담임자가 된 이후 새로운 상황에 적응을 해야만 했습니다. 아니, 21년 동안 있던 곳에서 무슨 새로운 적응이냐 하실 수도 있지만 그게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21년 동안 부목사로서 매일같이 드나들었던 담임 목사실은 담임 목사가 되고 들어가 보니까 낯설더라고요. 그 익숙했던 공간에 새롭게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습니다. 무게감이었겠죠. 한 주 한 주 청파교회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지 그것이 큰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주 한 주 말씀에서 길을 찾았고 찾은 길을 말씀으로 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셨고 격려해 주셨고 저에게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그 덕분에 청파교회는 두 개의 교회를 파송하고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제가 새로 담임이 된 이후에도 든든한 교회로 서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많이 활동이 줄었던 소모임도 다시 활성화가 되었고 매주 새로운 교인들이 찾아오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계속 청파교회를 찾아오는 많은 교인들을 보면서 감사한 마음이 먼저 들었지만 연이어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청파교회가 감당해야 될 시대적 사명과 의무가 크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교회 1년을 돌아보면 참으로 감사한 일이 많고 주님 안에서 잘 지낸 것 같은데, 우리 사회를 돌아보면 지난 1년은 말 그대로 격랑의 시간이었습니다. 여당과 야당이 극한으로 갈등을 했고 또 정부와 의료계가 갈등을 하고 그러다가 12월 3일 비상계엄까지 선포가 됐고 이후에도 지금 우리나라는 계속 비상 상황이고 국가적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빠르게 사태를 정리하고 질서와 안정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길로 가면 됩니다. 그 길을 막아서는 자가 있다면 그 사람은 국가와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겠지요. 조속히 온 국민이 힘을 합쳐 가장 빠르게 안전하고 정의롭게 이 격랑의 세월을 정리할 수 있는 길을 함께 찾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비상계엄 이후에 여러 가지 위기를 맞았는데 저는 주식을 잘 하지 않아서, 아니 전혀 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 시총, 주식 총액이 한 번에 144조가 빠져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어마어마한 숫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원화 가치는 하루하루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소비 지수는 덩달아 떨어지고 있죠. 사람들이 경제 생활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이 비상계엄 이후 늘어난 소비가 딱 두 가지 있다고 합니다. 술과 복권. 술의 소비량은 약 8% 정도가 늘었고 복권의 구매율은 10%가 늘었다고 합니다. 국민들은 괴로운 겁니다. 그리고 불안한 거예요. 안타깝게도 이 소요 사태가 다 정리되기 전까지는 이 괴로움과 불안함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송년주일을 맞아 떠오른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시편 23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라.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되게 평온하고 목가적인 시편인 것 같지만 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의 삶을 떠올리면서 이 시편 23편을 보면은 그렇게 목가적이거나 평온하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성경에서 다윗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신앙인으로서 들을 수 있는 최고의 찬사가 아닐 수 없지요. 그러나 그러한 다윗에게도 과오가 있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다윗에 대한 존경을 거두지 않습니다. 그가 한낱 양치기였다가 왕이 되는 성공 신화를 이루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많은 환난과 어려움 속에도 그리고 자기의 과오 속에서도 우리 신앙인들이 따라가야 될 좋은 모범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베들레헴 이새의 8 아들 중에 막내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느 날 전쟁에 참여하게 되었고 적장, 거인, 골리앗을 물맷돌로 쓰러뜨리게 되면서 이스라엘에게 큰 승리를 안겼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 왕의 부하가 되었고 나가는 전쟁마다 또 승리를 거두었고 그러한 다윗을 사울은 사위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장수로 임명하였지요. 그 이후에도 다윗은 계속 나가는 전쟁마다 승승장구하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울 왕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기 시작한 거예요. 전쟁을 마치고 개선에 들어오는 그 장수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노래했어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그 순간부터였습니다. 다윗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온 것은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기 시작했어요. 언젠가 저 다윗이 우리 이 사울 왕과의 큰 위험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다윗에 대한 미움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기의 사위이자 이스라엘의 군 장군인 다윗에게 창을 집어 던졌습니다. 죽이려고 한 거예요. 사울은 미움이 지나쳐서 미쳐버린 겁니다.
다윗은 더 이상 사울과 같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 도망갔지요. 광야를 떠돌았습니다. 사울은 거기까지 쫓아왔어요. 광야에서 다윗이 떠돌 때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니까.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이 계속 자기를 쫓아오자 다윗은 사울이 쫓아올 수 없는 곳으로 도망갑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적군, 적국으로 망명을 해요. 망명을 간 곳에선 다윗을 환영했습니까? 아니죠. 그곳에서도 다윗은 의심의 눈초리를 계속 받아야만 됐습니다. 첩자 아냐? 목숨이 또 위태로워지자 다윗은 살기 위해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사람인 양 연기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전쟁이 또 일어났고 그 전장터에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은 전사했습니다. 그 이후에야 다윗은 다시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막강한 군사력을 동원해서 주변 나라들을 정복했고 이스라엘이 안정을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나이가 들어갔지요. 노년에 이르렀을 때 왕위 계승 문제에 탈이 났습니다. 아들 압살롬이 아직은 아버지가 건재한데 왕의 자리에 욕심을 낸 겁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사람들의 환심을 조금씩 조금씩 얻어갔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군대를 장악해서 쿠데타를 일으켜 예루살렘 성, 아버지가 계신 성을 치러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자 무방비 상태에 있던 다윗은 피신을 갈 수밖에 없었, 또 도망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도망자 신세가 된 겁니다. 적군에 쫓겨서가 아니라 이번엔 아들에 쫓겨서. 참 기구한 인생입니다. 다행히 그 쿠데타는 군장관 요압에 의해서 진압이 되었고 아들 압살롬은 요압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다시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지요. 장인이 자기를 죽이려고 창을 던진 그 순간, 아들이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칼을 들이댄 그 순간이 다윗 생에 있어서 가장 절망적이고 고통스러운 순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사실 그 사울과 이 압살롬은 다윗을 보호해야 되는 책임과 의무가 있는 사람이었어요. 장인어른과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창을 던지고 칼을 들이댄 겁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믿음직한 보호막과 버팀목이 되어야 되는 사람이 오히려 역으로 나를 죽이려 하고 나를 위협하는 자가 되었을 때 우리의 삶은, 우리의 마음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 내가 어떻게 살아가라고 나에게 이런 일을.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절망의 순간에도 무너지진 않았습니다. 물론 그 참담한 일을 겪으면서 다윗은 충분히 슬퍼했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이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서 다윗은 그 상황에서도 자기 영혼이 무너지지 않게 지킬 수 있었던 것일까요? 다윗은 시편 23편에서 하나님을 목자라고 고백했습니다. 사실 다윗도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자기 양떼들을 데리고 푸른 풀밭에도 가고 시내 물가도 가고 또 그 양들이 사나운 짐승에게 위협을 받을 때면 자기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목숨 걸고 싸우기도 했던 것입니다. 양을 지키기 위해. 그런데 다윗이 자기 삶을 이렇게 반추해 보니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 대해주셨던 거예요. 거친 땅을 돌아다닐 때도 자기를 쉴만한 물가로 푸른 풀밭으로 이끄셨고 사나운 짐승들, 원수들이 자기를 죽이려 할 때는 보호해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이 고백은 그저 머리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가슴과 삶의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또 23편은 보면 다윗의 하나님에 대한 또 하나의 고백이 나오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손님을 집으로 초대 융숭이 대접하는 주인으로 고백이 되고 있습니다. 다윗은 떠돌이로 살았지요. 자기가 살던 곳에서도 내쫓김을 당했고 도망가야만 했고 또 살던 곳에서 아들에 의해서 또 도망을 가야 했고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가는 곳마다 멸시와 천대를 받았고 살기 위해선 미친 척까지 해댔던 그런 힘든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삶을 살고 있던 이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집으로 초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적들이 보는 앞에서 다윗에게 잔치상을 차려주시고 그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의 잔이 넘치도록 채워주신 겁니다. 이 장면은 다윗의 생에 있어서 언제와 가장 비슷하냐면 다윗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왕의 자리에 올라서 축하의 잔치를 열었을 때 그때랑 가장 비슷한 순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하나님 경험은 그거예요. 떠돌이를 데려다가 왕으로 삼으시는 하나님. 그게 다윗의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6절 말씀이 마음에 큰 감동과 울림을 줍니다. 다윗은 이야기합니다. 내 평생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다윗 평생에 다윗 생의 뒤를 따른 건 무엇입니까? 사망의 음침함과 원수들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지금 뭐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자기 평생 뒤를 따른 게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라고 그래요. 지금까지는 사망의 음침함과 원수들이 나를 뒤따랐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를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거에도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랐고 지금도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며 앞으로도 내 평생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를 것이라는 그러한 놀라운 고백인 것입니다. 6절 하반절에 가서는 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이 부분은 우리들에겐 개역성경 번역이 훨씬 익숙한데, 내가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거하리로다. 하나님의 집에서 내 영혼이 영원히 거할 것이라는 이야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는 한 번도 그러지 않았는데 앞으로 그럴 것이라는 게 아니라 다윗이 자기 생을 생각해 보니까 자기 영혼은 늘 하나님 안에 있었던 영혼인 거예요. 과거에도 현재에도 앞으로도. 근데 다윗은 떠돌이로 살았죠. 몸과 마음 의지할 것 하나 없었습니다. 그런 삶을 사는 중에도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자기 영혼이 하나님 안에 있는 영혼임을 믿으며 살았던 사람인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에요. 그러한 절망의 순간에도 다윗으로 하여금 쓰러지지 않도록 붙들어준 힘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고 멸시하는 이 순간에도 나의 영혼은 하나님 안에 있다. 이 믿음 때문에 다윗은 그 많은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었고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바른 길, 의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산티아고 다녀와서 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전 순례 마지막 날 조금 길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지름길을 선택해서 갔는데 그게 수풀이었어요. 수풀을 지나다가 그만 진드기한테 물렸습니다. 걷는 동안 발이 간지러웠지만 계속 걸었습니다. 그래서 도착지에 도착해서 숙소에 도착해서 신발을 풀었습니다. 신발을 풀고 양말을 벗어봤더니 오른쪽 왼쪽에 벌레한테 물린 자국이 70군데나 있었습니다. 어떤 곳들은 불룩하게 수포가 올라오기도 했어요. 근데 너무 간지러워서 긁었더니 그 수포가 터져서 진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물어서 약국을 알아냈고 약국을 찾아가서 바른 약을 받아와서 상처에 발라주고 잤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이제 몸에서 열까지 나기 시작했습니다. 진드기에게 물렸는데 발열이 난다라는 것은 상당히 좋지 않은 사인이죠. 그래서 산티아고 대학교 대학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응급실로 갔죠. 그래서 의사에게 약을 처방받고 처방전을 받아 약국에서 또 약을 사서 먹었습니다. 또 하루가 지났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었는데 이제 발진이 목에까지 올라왔어요. 임파선이 붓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임파선 결핵을 앓았던 병력이 있는 사람이라 임파선의 이상이 왔다라는 것은 아주 좋지 않은 신호였습니다. 저는 제 성품상 제가 그 800km 순례길을 다 걸은 다음에 와, 드디어 내가 해냈어, 막 큰 성취감에 도취되거나 어깨가 막 으쓱되거나 그러지 않을 사람이라는 건 알았어요. 그런데 그 긴 순례 끝에 이런 재난에 가까운 일을 만나게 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마음이 좀 낙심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걱정이 됐습니다. 아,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아닐까? 내가 혹 어떻게 되는 것은 아닐까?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그 작은 진드기가 저를 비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 같았습니다. 너 순례길 그거 800km 걸은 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더 나가서 너라는 존재부터가 아무것도 아니야. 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우리들에 의해서 넌 죽을 수도 있는 존재야. 할 말이 없었습니다. 생각을 비워내기 위해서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 내가 그 800km 순례길 걸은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 나라는 존재가 진드기에 물려 죽을 수도 있어. 나라는 존재가 그래, 그렇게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이전에도 하나님 안에 있었고 지금도 이 순간도 하나님 안에 있고 앞으로도 하나님 안에 있을 거야. 내 연약함까지도 하나님 안에 있고 내 죽음까지도 하나님 안에 있어. 생각을 그렇게 하자 마음이 차분해지고 평안해지고 새로운 힘이 생겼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책을 사서 보시면 됩니다. 우리를 괴롭게 만드는 일들이 황량한 들판처럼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곳곳에 버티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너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말하는 상황의 일상처럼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괴로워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런 사망의 음침함과 원수들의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믿으십시오. 그리고 우리 삶 전체가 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삶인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을 굳게 신뢰하면서 주님 주신 힘으로 아무리 어렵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의의 길, 바른 길을 힘차게 걸어나가는 모든 청파의 교우들과 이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잠시 거둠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주님은 나의 목자.
주님은 나의 목자. 주님, 이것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고백입니다. 삶이 황량해지고 사자가 공격해오고 원수가 칼을 들이대는 순간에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언제나 우리를 따르기 때문입니다. 오갈 곳 없는 우리의 영혼을 당신의 집으로 불러 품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그 은혜로 지난 1년을 살아왔습니다. 그 은혜는 변치 않는 은혜이니 조금은 덜 괴로워하고 조금은 덜 불안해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목자 되신 주님을 굳게 신뢰하며 주님의 자녀답게 바르고 정의롭게 살아가는 이들이 되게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